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나더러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들어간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에게 말하기를 주님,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할 것이다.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분명히 말할 것이다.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물러가라. 아멘. 우리의 약함과 무지를 깨우치시고 힘있게 하시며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항상 옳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오늘 예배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온 자녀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성 어버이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우리가 누군가에게 소개를 받을 때 혹은 우리가 누구를 소개할 때, 근데 그 사람이 또 혹은 내가 기독교인이라고 할 때, 어, 우리 뭐 교회 다니시는 분이에요, 기독교인입니다, 이렇게 하고 소개를 하거나 받으면 왠지 좀 부족한 느낌이 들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독교 앞에는, 기독교인이라는 이 말 앞에는 반드시 어, 독실한이라고 하는 이런 형용사라고 해야 될까요? 뭐 이런 것들이 붙어야만 할 것 같죠. 어, 나름대로 우리는 열심히 신앙생활 하고 있는데 이 독실한이라고 하는 이 말이 안 붙으면 왠지 내가 저 사람 눈에는 대충대충 신앙생활 하고 있나? 뭔가 부족한가? 뭐 더, 좀 더 열심히 해야 되나? 어, 헌금도 좀 더 많이 내야 되나? 하는 그런 느낌이 예, 드는 게 사실이죠. 그래서 믿음이 좀 있다 하는 사람은 다들 독실한 기독교인, 독실한 크리스찬, 독실한 신앙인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또 되고 싶어하고 또 그렇게 어, 독실한 기독교인들이 많은 그런 오늘날의 한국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요즘 이 독실하다는 말의 의미를 도통 모르겠다라고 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생겨납니다. 어, 제가 독실, 독실, 우리가 독실하다는 말을 많이 쓰는데 한번 이렇게 찾아봤어요. 이 도, 독실이 어, 한자어인데 도타울 독자, 아, 그다음에 열매 실자, 이 두 글자로 어, 맺어진 그런 글자입니다. 도타울 독자는 도탑다, 두, 두툼하다는 뜻이죠. 그다음에 딱딱하게 굳, 굳다, 아주 단단하게 굳어있다. 그다음에 인정이 많다, 신실하다, 어, 오로지 도타이하다, 어, 이런 어, 뜻을 담고 있는 독자고요. 실자는 열매실, 또 가득 찼다, 곡식 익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어, 그럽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독실하다라는 말은 뭐냐? 믿음이 두텁고 어, 성실하다. 그리고 열매가 있는 두터운 신앙이다. 어, 이런 음, 뜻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되겠다라는 거죠.
독실하다, 얼마나 좋은 뜻입니까? 당연히 좋은 뜻이고 우리 기독교인이 지향해야 될 신앙의 목표점이 어, 어, 독실한 신앙이 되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오늘 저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을 전하면서 제목을 독실한 기독교인이 되지 마세요라고 정했습니다. 예, 미친 거죠. 예, 이런 일들이 하도 많으니까 뭐 별로 놀라워하지도 않는데 저는 되지 말라라고 오늘 좀 도발적인 그런 설교의 제목을 정했습니다. 불행하게도요, 요즘 별로 좋지 않은 소식들과 함께 듣는 말이 뭐냐, 독실한 기독교인이라는 말입니다. 어, 불법 개혁 선포로 윤석열이 대통령직에서 파면되고 그동안 아내 김건희와 함께 자행했던 만행들이 하나둘씩 까발려지고 있습니다. 어, 윤석열에 따르면요, 김건희가 되게 독실한 기독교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이랍니다. 그래서요, 구약을 다 외운다고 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독실한 사람입니까? 어, 목사인 나도 시편 한 편을 제대로 외운 것이 없는데 어, 이것은 김건희가 독실한 것인가? 내가 불성실한 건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의문의 일패를 당한 그런 뉴스이기도 했습니다. 이 김건희 사건에서 화제가 된 것이 있는데 바로 반 클리프 앤 아펠이라고 하는 그런 고가의 어, 귀금속 브랜드가 있다 하는데 여기서는 목걸이죠. 이게 화제가 됐습니다. 저는 뭐 처음 들었습니다. 어, 뭐 티파니 뭐 이런 거 정도는 제가 들어본 것 같은데 이런 건 뭐 제가 들어본 거는 고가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 고가의 브랜드 목걸이를 차고 김건희가 나토 순방에 따라갔었는데 이게 나중에 진품이냐 뭐 모조품이냐 있냐 없냐 뭐 누굴 줬네 말았네 하는 이런 와중에 서희건설 이봉관 회장이 어, 백화점에서 어, 구입해서 김건희에게 준 것이라고 하는 그런 자수서를 제출하면서 이 목걸이의 어, 진실 공방이 전말이 드러나게 됐습니다. 이 서희건설의 이봉관 회장이라는 사람이 이 목걸이를 김건희에게 주고 어, 뇌물로 줬죠. 그리고 자기 맏사이가 국무총리 비서실장이 되도록 그렇게 청탁을 하고 실제로 그 청탁이 이루어진 그런 일들까지 다 까발려졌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정권과 밀착해서 뇌물을 주고받은 또 인사청탁을 하는 이 이봉관 회장에게 따라붙는 수식어가 있는데 뭐냐? 바로 독실한 어, 기독교인입니다. 독실한 크리스찬. 어, 이봉관 회장은 국가조찬기도회 회장을 맡아서 이번에 윤석열 부부를 어, 기도회에 초청하기도 했다. 어, 보니까 뭐 영상 보니까 우리 김건희 여사님께서 대통령님 못지않게 바쁘신 분인데 오늘 우리 국가조찬기도회에 참여해 주셨다 이러면서 어, 이 이봉관 어, 회장이 그 광고하고 박수를 유도하는 그런 장면들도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 서희건설이라고 하는 회사가 불과 이십 년 만에 도급순위 백 위권에서 이백이십 위권으로 진입을 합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러니까 이 이봉관이라고 하는 이 독실한 기독교인에 대한 얘기가 많이 조명이 되고 있는데 보니까 뭐 이명박 정부 때, 정권 때부터 정권에 아주 그냥 비벼대기 시작하면서 뭐 이명박, 뭐 문재인, 뭐 박근혜, 어, 이제 윤석열까지 다 그냥 어떻게 접촉해가지고 뇌물 주고 뭐 하면서, 어, 정, 관, 관과 이렇게 협잡을 해가지고 뭐 불법적인 그런 것도 하고 그래서 막 계속 수사선상에 오르고 조사받고 그러면서, 어, 담, 책임자 한 명 해가지고 감옥 보내버리고 또 이런 식으로 하면서 했다라고 하는, 어, 그렇게 회사를 불렸다라고 하는 그런 기사들이 요즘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사람이 독실한 기독교인이다. 어, 국가조찬기도회 회장이다. 이런, 음, 수식어를 달고 그런, 어, 이 호칭으로 많은, 음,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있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이다라는 것이죠. 근데 생각해보면 어디 뭐 이봉관 뿐이겠습니까? 예. 정재계, 학계, 어, 문화예술계에 저명한, 어, 사람들 중에서, 어, 많은 사람들이 독실한 기독교인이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만, 근데 저 사람들이 정말 다 독실한 기독교인인지 아니면 독실하다는 단어의 뜻이 바뀐 건지는 도무지 헷갈리는 것이 바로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황교안 전 총리 아시죠? 예, 어, 온갖 구설수에 다 올리고 대통령 후보로까지 올라오고 했던 사람인데 지금 하는, 음, 삶이 어떻습니까? 어, 극우 아스팔트와 함께 어울리면서 그들 선동하고, 어, 그러면서 뭐, 어, 불법 부정선거였다고 그렇게 선동하고 다니면서 하는데, 이 사람이 다들 아시다시피 얼마나 신앙이 좋은지 전도사 임명까지 받은 사람이에요. 신학 공부를 해가지고 전, 전도사 임명까지 받았고 자기가 원하면 언제라도 목사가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죠. 근데 지금 황교안의 이런 행태를 보면은 오히려 기독교인이라는 게 부끄러울 그런 지경에 있지 않느냐라는 거죠. 네. 또 이명박 어떻습니까? 이명박 전 총리도 독실한, 어, 기독교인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소망교회, 어, 우리 잘 알다시피 옛날에 고소영 있었죠. 예. 고려대, 소망교회, 그 다음에, 어, 영포 이래가지고 그런 사람들만 뽑아주면서 했는데, 이 사람이 이명박이 서울시장이던 당시 어떤 일이 있었었느냐? 어, 어떤 교회 집회에 가가지고 내가 이 서울시를 하나님께 바쳐서 성시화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선언을 합니다. 뭐 신앙인으로서는 좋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어, 공인으로서 또 공직자로서는 적절하지 못한 언행을 하면서, 어, 서울시가 뭐 기독교인들만 사는 그런 동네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어, 그런 언행을 해서 빈축을 쌓고 특히 불교계로부터 심각한 저항을 받고 민심이 분열, 분열되는 그런 일이 있었죠.
어, 또 얼마나 이 신실하고 서울시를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했던 이 이명박 전 시장이 어, 대통령에서 벌어, 벌린 비리, 사자방 비리라고 하죠. 예, 사대강 산업의 자원외교, 그다음에 방산외교 하면서 천문학적인 돈을 국고를 어, 해 처먹었다라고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 사람이죠. 또 오늘 여기 보면 사진에 나와 있는 사람들, 어, 황우여라든가 또 김진표 같은 사람, 김진표 같은 사람들은 사실 민주당 소속인 사람입니다만, 어, 이 사람도 어, 했던 발언들 잘 글씨는 잘 안 보이실 것 같긴 한데요. 어, 어, 기독교인으로서는 뭐 독실하다고 얘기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 갖고 있는 그런 자기의 처지와 지위에 대해서는 좀 무지한 그런 발언들을 해가지고 어, 어떻게 보면은 어, 기독교인들이 일반 시민들에게 욕을 먹게 되는 그런 일들을 많이 하고 다닌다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이런 일들이 사실 진보와 보수를 떠나서 어, 독실한 기독교인들이 보여주는 흔한 어, 태도들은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이십이 대 대통령 선거에서 어, 어, 예, 요거는 이명박 정권에서 중용된 기독교 신자들의 모습들 보면은 뭐 다 뭐 김진홍 목사라든가 우리 이만수 어, 이런 사람들 다 나라 말아먹고 뭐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 때 다 나라 말아먹고 경제 파탄 내고 했던 그런 사람들 다 독실한 기독교인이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 이번 어, 예, 이번 이십이 대에서도 어, 사진이 한 장 빠졌나 보네. 네, 이번 이십이 대에서도 어, 많은 사람들이 어, 또 대통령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달고 음, 대통령이 되어 저 국회의원이 당선이 됐어요. 이 중에 김민석 총리 같은 사람은 뭐 우리가 많은 기대를 하고 있, 있는 진보적인 인사이기도 합니다만, 근데 이 김민석 총리 같은 사람은 그의 형이 매우 진보적인 개신교 목사죠. 김민웅 목사라고 옛날에 뭐 뉴욕인가 어디에 있는 길벗교회 담임을 하면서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지금 이런 촛불혁명이라든가 이런 데 앞장서가지고 활동하고 있는 그런 사람인데, 형이 그런데 이 김민석 음, 총리는 자신, 이렇게 자신은 신앙적 양심에 따라서 종교의 자유 침해 문제 때문에 차별금지법을 반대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지속적으로 밝히고 있는 그런 분이죠. 어, 뭐 이게 뭐 그렇게 몇 가지의 흠 중에 하나이겠습니다만, 어쨌건 기독교, 독실한 기독교인은 어, 차별금지법 제정을 반대하고 있다 하는 것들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들은 다 자타가 공인하는 독실한 기독교인들인데, 어, 뭐 우리의 신앙 기준으로 보면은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 일들이 이 사람들에 의해서 벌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 확인한다라는 거죠. 제가 사진 한 장을 빠뜨린 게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요번에 당선된 사람들 중에 뭐, 어, 김기현도 독실한 기독교인이라고 하고 조배숙, 어, 국민의 의원도 독실한 기독교인이라고 합니다.
음, 이런 현상들을 보면서 느끼는 게 독실한 기독교인이 어느새 이 사회에서는 악명이 돼버린 게 아닌가라는 겁니다. 기독교인들 중에 많은 연예인들 있고 운동선수가 있잖아요. 어, 이 사람들이 뭐 옛날에는 막 축구선수 같은 경우는 한 골 넣으면 막 달려가서 무릎 꿇고 막 이렇게 기도하고, 어, 그런 것들을 보면서, 어, 자기가, 어, 자기가 하나님의, 어, 도움으로 이렇게 한 골을 넣었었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보이면서 공식적으로 이렇게 표명을 했을 때 그것이 선교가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다고 그래요. 요즘은요, 어, 연예인이나 기독교 어, 운동선수나 다 인터뷰나 취재할 때 네가 기독교인인 걸 밝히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다음에 종교 집회에 가서 간증하는 걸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그 기획사나 소속사에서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기독교 신자라는 것이 알려지면 그 사람의 인기가 떨어지고 반응이 좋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런 데는 하지 말라 하는 것들을, 어, 계약할 때부터 조건으로 넣는 데가 많다라고 그래요. 이런 현상이 바로 독실한 크리스찬이라는 것이 아, 악명이 되었다는 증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독실한 기독교인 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독실한 기독교인 그러면은 우리가 종종 교회에 열심히 출석하는 사람, 뭐 성경 많이 읽고 기도 아주 그냥 청산유수처럼 잘잘잘 하는 사람, 그리고 또 헌금 많이 내고 좀 교회에서 하는 그런 행사들, 뭐 전도 행사나 뭐 봉사 행사나 뭐 이런 거에 많이 공을 들이면서 열심히 참여하는 그런 사람들을 어, 뜻하는 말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우리가 보면 아, 저 사람 신앙이 독실해 그러면 제일 먼저 따지는 게 어, 교회 빠지지 않고 잘 나가. 아까 맨 마지막 사진 보면은 어, 독실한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이재명이 어, 이재명, 이재명 그때 후보였죠. 후배가, 어, 후보가 교회 안 나간 지 십 년도 넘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 열심히 출석하는 사람, 헌금 많이 내고 종교 행사 많이 참, 공들이는 그런 사람을 뜻하는 게 독실한 기독교인이 됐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만 불행하게도 우리는 교회의 공적 예배에 빠지지 않고 헌금을 많이 하고 종교 행사에 적극적인 사람이라고 해서 그가 진정한 기독교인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됐다라는 겁니다. 예? 바로 이런 거죠. 독실하다던 이재명 십 년째 교회 안 나가서 제적 처리됐다. 이걸 보면서 우리는 아, 그러면은 어, 이재명은 독실하지 않은 기독교인이네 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면은 독실한 기독교인이라고 상-, 자기가 그렇게 타이틀을 걸고 말하는 사람들에 비하면은 오히려 이재명, 어, 대통령이 훨씬 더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 같은 그런 일들을 더 많이 한다라는 거죠. 이제 사람들이 그런 걸 다 알게 되는 그런 시대가 됐어요. 교회에 충성하는 것과 하나님에게 충성하는 것은 전혀 다른 것이다. 이제 사람들은 다 알아버렸어요. 그래서 교회에 안 나가도 자기가 기-, 기독교인이다, 크리스찬이라고 그렇게 자기를 소개하고 자기의 종교적인 성향을 밝히는 사람들도 많아지는 그런 시대가 됐다라는 겁니다.
교회 열심히 다닌다고 해서 꼭 그 사람에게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도 아니더라라는 거죠. 사람들이 야, 저 사람 신앙 좋아, 저 사람 진짜 독실한 사람이야 라고 하는데 오히려 일반 사람들한테는 손가락질 받으면서 아유, 믿는 것들이 더해, 이런 얘기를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이 더 많더라라는 거죠. 이런 현실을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하신 거죠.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 아니다. 분명하게 말씀하셔요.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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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뭡니까? 우리식으로 말하면 교회 열심히 나오고, 예? 헌금 많이 하고, 교회 행사 많이 하고, 전도 많이 하고, 예? 그런 게 주님 주님 하는 거라는 거죠, 예수님. 근데 그런 사람들 하나님 나라에 다 들어가는 거 아니다. 핵심은 뭐냐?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즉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뭐 이건 제가 아주 누차, 제가 거의 뭐 가스라이팅 하듯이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뜻을 행하는 게 뭐냐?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거다. 그거를 저의 말로 아니면 이 시대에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말하면 뭐냐? 하늘 무서운 줄 알고 사람 귀한 줄 알아라. 사람 존중할 줄 알아라. 그것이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거라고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죠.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아무리 교회 잘 나오고 아무리 헌금을 많이 하고 아무리 교회 행사에 많이 참여하고 아무리 봉사하고 전도하고 그런다 한다고 해서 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실천이 없다면 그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뜻을 안다, 행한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이 예수님 말씀이라는 겁니다. 구약시대 예언자부터 예수님까지 계속 줄기차게 하는 얘기가 뭐냐면요. 남을 속이지 말아라. 어? 남을 해하려고 거짓 증거하지 말아라. 특히 장사꾼들 어? 추를 속여가면서 그렇게 사기치지 말아라라고 해서 계속 그 얘기를 하면서 아주 준엄하게 경고를 하고 있어요. 이 말이 아주 계속 구약과 신약에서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또 판결을 굽게 하기 위해서 남을 모함하기 위해서 뇌물을 주고 어, 재판장을 매수하지 말아라. 그런 돈을 받지도 말고 주지도 말아라라고도 역시 엄하게 경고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하늘 무서운 줄 알고 사람 귀한 줄 아는 거예요. 왜냐? 하늘 무서운 줄 아는 사람이 어떻게 불의한 뇌물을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예? 가짜 추를 사용해가지고 사람을 속일 수 있겠습니까? 예? 또 사람 존중하고 존중할 줄 알고 사람 귀한 줄 알라라고 하면 그런 사람이 어떻게 뇌물과 권력으로 다른 사람이 누려야 될 그런 기회를 뺏어서 자기가 누리고 어? 오히려 그런 사람들에게 더 어, 억압을 하고 폭압을 하고 할 수가 있겠느냐라는 거죠. 절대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겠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어느 순간에 하나님을 음란하게 섬기게 되었 때문, 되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구약에서는요, 그 하나님 신앙의 철천지 원수 그러면은 뭐냐? 바알을 듭니다. 바알. 바알, 뭐 아세라, 뭐 몰록, 뭐 무슨 몰렉, 뭐 하는 분은 여러 가지 신들이 다 있습니다만, 근데 그것들을 다 뭉뚱그려 가지고 대표되는 상징이 뭐냐면 바알이에요. 하나님 신앙의 철천지 원수는 바알 신앙이다. 근데 유대교는 이 바알 신앙 숭배를 음란하다고 정죄를 해요. 음란하다고 하는 게 왜 그러냐? 실제로 바알 신전이라는 곳에 가면은 그 안에서 아주 버젓이 종교 행사의 하나로서 성창, 공창, 그런 어, 창녀들과 성행위를 하는 일들이 그 신전 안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어디 유대교 회당이나 아니면 우리 기독교 회당에서, 예? 사람 있는 앞에서 여기서 어, 목사인 제가 은혜를 베풀겠다라고 하면서 어, 여성 신도들과 성행위를 한다거나, 아니면 여성 어, 목사가 남자 시, 어, 신도들과 성행위를 한다거나, 이건 상상도 할 수 없는 거죠. 그거는 뭐 요즘 뭐 제이엠에스, 제이엠에스니 뭐, 어, 뭐 이재록이니 뭐 이런 어, 말도 안 되는 그런 사이비에서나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잖아요. 근데 바알에서는 그런 일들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었어요. 근데 왜 그랬냐? 그, 그들이 그걸 종교행위라고 할 수 있었던 게 뭐냐? 바알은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는 그런 신이었습니다. 그래서 비를 제때 내려주고 햇빛도 제때 비춰주고 하면서 곡식이 잘 자라서 많은 것들을 거둬들이게 하는 것이 바알 신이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러면서 그렇게 다산의 행위, 다산, 풍요를 상징하고 그런 것들을 기원하는 행위로서 성행위가 벌어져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요, 즉 이 행위들의 목적은 부의 축적이에요. 어, 풍요를 얻기 위한 것이죠. 근데 이 바알 숭배가 신전에서 하는 성행위 때문만이 아니라 그 숭배의 목적이 풍요요, 부요, 번영과 번창, 즉 인간의 탐욕을 부추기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종교가 음란하다라고 그렇게 어, 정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탐욕을 신앙으로 뒤바꿔가지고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하는 행동들, 어, 그런 것들을 종교의 이름으로 어, 뒤집어 씌워가고 포장하면서 그런 것들을 되게 자기의 탐욕을 어, 신의 축복과 은혜라고 하는 그런 행위들, 그런 것들이야말로 어, 정말 부패한 신앙이고 어, 음란한 신앙이다 라는 것을 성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꾸준하게 하나님은 경고하고 계시다는 걸 분명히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오늘날 그 하나님의 신앙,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도 이런 바알 신앙과 다르지 않게 돼버린 것 같더라라는 겁니다.
그 과정이 어떻든 간에 뭐 우여곡절을 겪은 뭐, 뭐 겪든 뭐 천신만고를 겪든 아니 그런 그 끝에 그저 부자가 되고 풍요를 얻고 영화를 누리고 부귀, 어? 영화를 누리고 하면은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축복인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은 것처럼 그렇게 믿는 그런 거짓된 믿음, 왜곡된 탐욕이 신앙 고백이 되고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교인들은 탐욕을 축복이라고 믿고 생각하고 있고 목사들은 그들의 요구에 맞춰서 상품화된 바알식 맞춤 설교를 쏟아내고 있는 것이 오늘날 한국 교회의 현실이고 자화상인 것은 매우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든 안 하든 뇌물을 쓰든 말든 권력자들과 어떤 방법으로든 친해지건 말건 약자들에 대한 억압이 있든 말든 그것이 불법이든 아니든 결과적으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으면 그 모든 과정이 다 하나님의 은혜요 인도하심이요 복이라고 하는 그런 천박한 신앙 고백이 바로 하나님 신앙, 예수님 신앙을 음란한 것으로 만들어버린 오늘날의 현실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고백을 하고 그런 고백을 드리면서 아멘, 아멘, 주여, 주여 하는 사람들이 독실한 기독교인으로 여겨지는 세태가 이 독실이라는 단어를 가소롭게 만들고 부끄럽게 만들고 의아하게 만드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난 이월 이십일에 감리회 본부에서 재판이 벌어졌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야외 예배로 갔었던 제천의 양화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김영구 목사님이 퀴어 축제에 가셔서 성소수자들을 축복했다라고 하는 이유로 재판에 넘겨졌고, 연회 재판에서는 심각한 그 재판 제기 공소에 결격 사유가 있어서 재판이 각하, 기각, 뭐 하여간 그렇게 되어서 되돌려졌습니다. 그런데 그걸 다시 이 연회 재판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거를 출교 판결을 내렸어요. 그래서 이거에 불복해가지고 총회 재판으로 갔는데 총회 재판이 바로 이십이일 날 열린 겁니다. 그래서 충북연회 김형구 목사님과 또 감리교 농촌 선교 훈련원 원장을 지내셨던 차흥도 목사님이라고 하는 이 두 분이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김형구 목사님은 일 년 정지, 그 다음에 차흥도 목사님은 반성하는 기미가 없다 그래서 목사직 면직 판결을 받았습니다. 뭐 사형 판결이나 다름이 없는 거죠.
근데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다 그 재판위원으로 참여했던 목사나 장로들이 다 그랬겠죠? 자신들이야말로 진짜 하나님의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투쟁하고 이 악한 동성애 옹호 세력들, 지지 세력들과 맞서 싸우는 복음의 전사요 독실한 기독교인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분명히 그랬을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자신들이 자신들의 투쟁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리가 지켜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자부심을 갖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자기의 교회에 가서 자기네들이 이렇게 대단하게 교리를 수호하는 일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나야말로 진짜 독실한 기독교인, 독실한 목사다라고 그렇게 자랑을 하겠지요. 사랑하는 좋은만남교회 교우 여러분, 독실한 기독교인이 되지 마십시오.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진짜 독실한 기독교인이 되십시오. 하늘 무서운 줄 알고 사람 귀한 걸 아는 기독교인이 되십시오. 하나님이 사랑이시기도 하지만 정의이시기도 합니다. 이것을 두렵게 깨닫기를 바랍니다. 입으로만 아무리 주님 주님 해도 아무 소용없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 실천하는 신앙, 행함 있는 믿음만이 우리와 세계를 구원한다는 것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신앙으로 위장한 탐욕에 마음을 빼앗긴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독실한 자녀가 되기를 원하고 그 뜻을 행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